엄나무 여기 진짜 많네. 그러면 와, 여기 밭 갈러 왔다가 엄나무 발견했어요. 이게 우리 여기 산인데, 와, 이거 봐요. 엄나무, 엄나무. 야, 이거 내년에 잘 마르면 씨 받으면 좋겠는데? 여기, 여기 군락지. 와, 이, 이것도 엄나무. 이것도 엄나무. 저기 큰 거, 저기 두 그루 저것도 엄나무. 또 여기, 여기도 엄나무, 엄나무. 엄나무, 엄나무. 놀랍다. 이거 내년에 잘 저기 해서, 어? 이거 뭐야? 키 크죠? 엄나무. 또 여기 병 이게 병 걸렸다. 엄나무. 엄나무가 이거 많은데, 진짜? 네? 야, 이것도 엄나무야. 야, 이거 끊어졌어. 야, 엄나무. 대박이다. 다 엄나무네. 여기도 엄나무. 이거 엄나무, 엄나무. 여기 군락을 지었네, 여기. 어? 저기도 엄나무. 다 엄나무야. 저기도 엄나무 있다. 이거 엄나무 아닌가, 이거? 맞죠, 이거? 이거 엄나무. 응. 어, 이거 봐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엄나무. 여기 열매 열겠는데? 응? 뭐지? 이건 아닌가? 아니네. 야, 대박이다. 응? 더 들어가면 여기 많겠어, 여기. 응? 대단한 발견. 야, 진짜. 응. 기대가 된다, 기대가 돼. 아, 여기 더 찾아보면 많을 것 같아요. 오, 우리 아버지 알려줬어요. 오, 아버지 대단하신데? 네, 사람들이 엄나무가 귀하잖아요. 근데 이제 전라도 이쪽은 <laughs> 뭐지? 벼농사에 많이 짓잖아요. 이런 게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, 이런 게. 이 씨가 한 컵에 뭐 얼마 이런 게 중요하죠. 모르니까 일단. 어, 이거 뭐지? 어, 여기 있다. 이거 또 엄나무. 이거, 이거. 보이죠, 이거. 여기서부터 이렇게 엄나무. 이것도 엄나무. 여기 뭐야. 또 이쪽도 엄나무가 있어. 어, 엄나무.
어, 내 동생, 어, 동생 밭 다 갈고, 밭 다 갈고 갔나봐. 와, 진짜 대박이다. 아, 여기 기억하고 있어. 다음에 왔을 때 캐야겠어. 또 없나? 우씨. 워낙 지금 잘, 아까 그건 엄나무인 것 같고, 두릅도 있다는데 아버지가. 낮에 와서 봐야 되겠다. 이게 노른가? 막 뛰어다녀 뭐가. 아, 여기 낮에 와서 여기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저 뭐지? 좀 여기 있다. 이거 엄나무 보여요? 요거 요거 요렇게죠? 보이죠? 아, 우와. 어? 저 뭐지? 아. 어? 우와. 엄청난데? 엄나무다. 보이죠? 이거. 와, 이거 오래됐는데? 되게 오래됐다. 오, 여기 굴, 군락을 지었어, 여기. 우와, 여기 다. 보여요? 응. 응. 이렇게. 저 전체가. 여기서부터 여기, 여기, 저기, 쭉.
저쪽도 있어, 저쪽도. 여기, 이런 데도 있고. 다 여기, 오! 다 이게 엄나무네. 여기. 다 군락을 지었네, 이쪽에. 이게 보이죠, 여기? 여기. 또 여기. 이렇게. 또 저쪽. 아, 이게 제일 크다. 음. 아, 봄에 여기 좀 캐야 되겠다, 여기. 또 있나? 지금 나가는 길에, 어, 여기도 이게, 이게, 이거 봐, 여기. 저기라. 소나무 주변으로 해가지고, 이렇게 다 있어요. 어, 어, 아, 아, 아파. 이쪽도 있을 것 같아. 아, 이쁘다.